네, 이번 질문은 개발자로서 어떤 회사를 피해야 되냐 요건데요. 저는 요런 거를 꼽아요. 일단 출퇴근이 너무 먼 회사, 왕복 3시간 이렇게 넘어가면 솔직히 하루에 시간이 너무 낭비거든요. 3시간 동안 매번 공부만 했어도 여러분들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는데 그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에너지도 많이 잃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주니어 때일 때는 성장이 안 될 것 같은 회사는 연봉이 높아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성장 가능한 회사에서 몸값을 올려놓은 다음에 좀 안정적인 회사, 돈 많이 주는 회사 이런 데 가셔야지 처음부터 성장이 안 되는 회사 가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람이 별로인 회사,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사수 없는 회사 가도 되냐? 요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추천은 드리지 않지만 사수라는 게 제대로 된 사수여야지만 의미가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면 그냥 AI가 훨씬 더 나은 사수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피해야 될 회사에는 제가 그렇게 꼽지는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피하셔야 되는 이유가 회사의 잘못 때문에 여러분이 성장을 못하는 건데 여러분 스스로가 내가 개발자 적성이 없나? 이렇게 스스로를 탓하실까봐 이런 회사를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괜찮은 회사에 갔는데도 성장을 못한다. 그러면 내가 이제 개발자로서의 재능이 없는 겁니다.